3쪽 펼쳐봅니다. 3쪽. 자, 우리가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영화 앤트맨의 장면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앤트맨에서 자, 그러면 이 공부를 하고 나면 여러분들이 이 앤트맨 영화에 담겨져 있는 개미의 생태의 특징을 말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한번 답을 해볼까요? 써보세요.
나 발견 지금.
무슨 개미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 무슨 개미였는지 영상에 나왔던 게 기억이 좀 안 나나요? 어떤 개미였죠?
검정고시.
<laughs> 오, 정확하게 기억하네. 좋아요. 선생님과 함께 확인하겠습니다. 우선 이 앤트맨에서 주인공이 타고 다녔던 개미 종류는 무슨 종류였죠?
두 개.
검정 목수개미의 여왕개미 종류였습니다. 여왕개미는 날개가 있어서 날 수 있는 걸 이용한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심지어 이런 특징이 있었어요. 아주 대단합니다. 앤트맨은 몇 센치입니까?
1.27cm.
1.27cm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개미인 여러분이 잡은 일본 왕개미는 1cm밖에 안 됩니다. 그럼 일본 왕개미, 여왕개미를 타고 다닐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근데 여왕 목수개미 크기는 몇 센치인가요?
2cm요.
2cm입니다. 얘는 미국 동부에 사는 개미 종입니다. 이 종은 크기 때문에 이 영화에 출연할 수 있었던 겁니다.
엄청 커요.
대단하죠?
네.
영화적 상상력 속에 그 정확한 과학적 사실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클래스키를 꺼내봅니다. 오늘 공부를 얼마나 잘했는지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한 내용은 곤충의 생태를 탐구할 수 있는, 추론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했고, 그리고 3월에 서진초에서 무엇을 잡을 수 있었던, 무엇을? 일본 왕개미를 잡을 수 있었던 무엇을 탐구했나요? 이유를 추론했죠. 자, 총 문제 4가지를 준비했습니다. 확인해 볼게요. 자, 클래스키 시작됐습니다. 10초 줍니다.
9번, 19번은 답을 못했네요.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아니, 저 지금.
정답은 결혼비행과 산란입니다. 정답자 볼까요? 우리 반에 총 15명이 정답을 맞췄습니다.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결혼비행과 산란 때문에 우리가 했던 걸 알고, 자, 다음. 형태로 생태를 추론할 수 있다. 개미는 메자로마디가 발달하여 땅속 생활에 불리하다. OX. 자, 모두 답은 다 했는데 정답은 불리하지 않죠. 유리하지요. 지금 시간이 10초밖에 안 돼서 여러분들이 실수를 많이 했을 겁니다. 자, 확인하겠습니다. 16명 답을 맞췄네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불개미학과는 보통 격눈이 크다. 종류에 따라 다양성이다. 일본 왕개미는 모두 크기가 같다. OX. 확인하겠습니다. 정답은 X. 일개미 크기가 다르죠? 정답자 확인할게요. 시간이 짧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다 풀 수 있는데 짧아서. 다음 문제 확인하겠습니다. 왜 우리한테 잡혔죠? 왜? 왜 우리한테 잡혔나요? 13번 답을 못했네요. 고민했나요? 정답 확인할게요. 정답은 먹이를 찾다가 잡힌 겁니다. 자, 그러면 누가 맞췄는지 확인할게요. 와, 우리 친구들 잘 확인했네요. 물론 틀린 친구들도 시간이 부족해서 그랬을 거예요. 좋습니다. 잘 풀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다음 시간 해야 될 과제를 안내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 과제입니다. 워크북 9쪽 펼쳐봅니다. 9쪽에 보면, 자, 여러분들이 과제로 해와야 되는데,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읽히고 있는 타보르 곤충기, 그 다음 이 앤트맨의 특징은 무엇이냐? 과학적인 사실 탐구 아래에 창의적인 상상력을 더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오늘 공부한 내용을 토대로 무엇인가 남과 다른 표현을 해야 되는데 9쪽에 무엇을 표현하라고 돼 있나요?
만화.
만화로 표현해라. 그런데 어떤 주제로 하냐면, 개미는 다른 곤충과 다르게 아주 활발하게 냄새로 의사소통을 합니다. 대화를 하는 거죠. 사람은 소리로 의사소통하는데 개미는 냄새로 의사소통을 해요. 자, 그러면 우리에게 잡혔던 일개미가 우리가 놔주었던 이 집으로 돌아가서 친구들에게 어떻게 말을 했을지, 아, 내가 죽을 뻔했다, 뭐 어떻게? 갑자기 어두운 그림자가 덮치더니. 자, 이런 아주 재미있는 상상력을 발휘해서 여러분이 네컷 만화를 완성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과제를 잘 해 올 거죠?
네.
다음 시간 예고입니다. 선생님이 4월 13일에 서진초등학교에 촉촉한 봄비가 내릴 때 운동장을 나가봤습니다. 그 화단에는 이렇게 개미집이 있었습니다. 개미집이 보이나요?
네.
어? 그런데 개미집에 이렇게 흙이 쌓여 있어서 입구가 있는데, 아니 개미집이 비가 내리면 그 땅 속에 있는 개미집은 과연 무사할까? 비가 내리면 무사할까? 어떻게 생각해요? 무사할 것 같아요? 아니면 그 개미집이 무너져서 다른 데로 이사해야 될 것 같아요?
이사해야.
무사할 것 같아요? 이사할 것 같아요? 이사할 것 같아요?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 내일 6교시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일 수요일이죠? 내일 5교시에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